안녕하세요. 환상타워 삼 일차입니다. 가보겠습니다.
그리고 그 위치를 촬영하는
음, 어디 가지? 여기다.
본인과 아동들이
자, 환상타워가 완전 쉬워지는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.
정승현의 정확히 아동
훨씬 더 어려워져서 갈 겁니다. 자, 이제, 이제 저기서 끝에서 오기 시작하는데, 그래서 이제 갑니다.
대충이라는 지적이 이제 그 카리스마 보호다 이렇게 지금 명시되어 있잖아요. 판결문에는 정승현 군이 아이들이 주인한 것으로 명시된 것은 여기가 아닌 위치인데 사람들만 다니는 지팅이
자, 이제, 네, 가, 어? 으아! 아니, 왜 떨어졌어? 이씨.
경찰 수사보고서 사본 보냈습니다.
아, 거기서, 네, 오만 원, 네, 오만 원.
를 살펴
자, 일단, 자, 짜!
이게
어, 난 십오만인데,
위반 단속 라고 되어 있고요.
난 사천백,
여기에 특기 수사 단속 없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
난 약해.
정성현은 지금 이 기록을 자신의 무죄를 입증할 증거를 확보라고 확신했다.
아직 똥을 별로 안 쌓았어. 어, 지금, 태달선님, 아, 아, 또 있다! 저 출처한 영상들이 있어요. 바로 네 개입니다. 세 개가 한 개 더 있습니다. 바로 해달선님입니다. 해달선님은 네, 훈민이와 훈이의 유튜브 시작하기, 시작하기 먼저 나왔습니다. 채널 만든 지 이월 십팔일로 로 만들었습니다. 채널 만든 지 얼마 안 될 것 같은데, 아, 씨발, 떨어졌네.
네. 이 오피스텔 씨씨티비에는
이제 훈민, 훈민, 훈이 채널 이제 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
비슷한 옷차림 아이들이 피하도록 오인해서
저도 십만 명이 되고 싶네요.
이 언론
저는 인기 유튜버가 왜 아닌 걸까요?
있잖아요. 자신의 성추행을
그럴까요? 제발 구독 한 번만 눌러주면 여기에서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제가 저한테 이제 사줄 겁니다.
결과
여러분들을 위해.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좋으신가요? 갤럭시 대 아이폰을 줄, 아이폰을 줄 거면 좋아요를, 갤럭시를 줄 거면 구독을, 둘 다 주, 줄 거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
소유자백이
이제 요즘 애, 요즘 애들은 아이폰을 쓰고 있고 요즘 아저씨들은 갤럭시를 잘 쓰고 있습니다.
스러운 어떤 과거에서 안양 초등생 납치 살해 사건 사 년 전
자, 이제 가봅시다.
했지만
야, 짜, 짜.
않은 정성현의 또 다른 군포 근로자 상해치사 이천사 년 칠월 십육일 밤 열한 시경 군포시의 전화방에 있는 한 여성에게 성희롱 흥분을 합니다.
삐딱기업 사장이다. 삐딱기업 사장이다. 자, 가봅시다. 얏, 얏.
정사장.
곧 있으면 이제 환상타워를 깨, 깹니다, 이제. 어, 이게 뭔가요? 시계가.
그 집에
오, 와, 계속 타임머신인가? 시계가 고장나는 것 같아요. 오,
집에 가져가는 사실을 그리고 욕설을 하면서 구타를 했고 그녀가 그 자리에서 사망합니다.
오, 어, 어, 잘 안 보입니다.
그리고 이제 피해자 시신을 집으로 옮깁니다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?
그 당시 피해자가
어, 일단 잘 안 보여요. 이게 왜 안, 안 보이죠?
사실 범인은 드러나게 이제 정세균 아내 쪽에서 사건, 사건이
잘 안 보여서 보, 제 그림자, 제, 제 얼굴이, 제 캐릭터가 검은색이 됐어요.
그래서 이제 미제 사건이 이제 수사가 이어가고 있습니다.
빨리 색깔을 돌려, 돌, 색깔을 돌려놔야 되는데요.
여기도
빨리 색깔을 돌려놔야겠어요.
변호사의 마지막 발언이었고요. 이 사건도 어, 이제
자, 갑시다. 갑시다. 엿, 엿, 엿. 오이. 색깔이 없어져서 이제 보이지가 않아요, 하나도. 그래도 포기하지 않죠. 바로 갑시다. 네. 가요, 요, 요, 요. 안 돼! 여기, 여러분들 여기를 깰 수 있나요? 여기 너무 어려워요. 여기서 이제 사 일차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